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 장, 찬송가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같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아멘. 오늘 같이 볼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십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육 장 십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후일에 네 아들이 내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어, 모세는 어, 쉐마라고 우리들에게 잘 알려진 앞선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해준 다음에 오늘 우리들이 보는 이 본문에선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고 그분을 신뢰하며 계속해서 순종하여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어, 사실 이 신명기의 메시지를 보면 계속해서 순종하라 라고 하는 이야기가 등장하기 때문에 똑같은 이야기가 반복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깊이 들여다보면 왜 우리들이 순종하지 않는지 그리고 우리들이 어떻게 순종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섬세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이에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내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들은 거기에서 그들이 파지도 않고 그들이 심지도 않고 본인들이 노력하지 않은 많은 것들을 공짜로 얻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고고학 전문가들도 이야기하기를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이 전투의 흔적이라든지 혹은 파괴의 흔적이 거의 없었다, 그렇게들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우리들이 여호수아서의 내용을 보면 알겠지만 그렇게 잔혹한 전투가 없었습니다. 여리고나 아이, 하솔 등을 빼놓고는요, 그냥 대부분 편안하게 그 땅을 접수해 버렸단 말이죠. 주민, 주민들만 죽이거나 몰아내서 그들의 집과 재산을 차지한 것이 이 정복 전쟁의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노력을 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쟁을 잘해서 얻은 것도 아니고 그들이 늘 하나님께 순종해서 땅을 차지하게 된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먹고 살아가는 것, 우리들의 재능, 인간관계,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들이 전부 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고 조건 없이 선물로 우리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자꾸 이 사실을 잊어버리곤 하죠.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십이 절입니다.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시면 그 좋은 것을 즐거워하다가 그 좋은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쉽게 잊어버리곤 합니다. 선물만 좋아하고요, 선물을 주신 분은 까맣게 잊어버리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은요, 고통과 결핍이기도 하지만 사실 우리를 더 위험하게 만드는 것은 풍요와 안전과 번영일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므로 풍요, 안전의 복을 허락하실 그때에 하나님을 잊게 될까 조심하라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가나안 정복을 눈앞에 둔 세대가 그와 같은 축복을 누리게 된 것은 결코 그들이 잘해서가 아니요, 그들이 그들의 조상이 잘해서도 아니고 하나님이 조건 없이 은혜로 주신 것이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이렇게 모든 것을 너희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 너희들이 받은 사랑, 그걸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계속해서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지금 여기 나오는 모든 말들은요, 전부 언약의 언어입니다. 말하자면 결혼 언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혼한 남편이 아내에게 혹은 아내가 남편에게 나만이 당신을 돌보아주고 당신을 조건 없이 사랑을 해주기 때문에 다른 남자, 다른 여자에게 가지 말아요, 이렇게 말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결국 이 말을 어기게 되죠. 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여기 마사의 시험은요, 출애굽기 십칠 장에 나오는데 마사라는 지역에서 광야에서 목이 마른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출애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불신해서 삶이 힘듭니다. 삶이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가운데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식으로 하나님을 시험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반석으로 물을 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시게 하십니다. 그게 마사에서의 사건이에요. 십칠 절, 십팔 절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시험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이건 이런 겁니다. 어, 너희들의 삶에서 그런 큰 구원을 얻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을 살아가며 목마름이 있다면, 그러니까 저희들이 그럴 때가 있죠. 삶에서 고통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하에서 계속되는 일이니까 분노하지 말고 나를 잠잠히 신뢰하면서 인내하면서 기다리라. 그러면 내가 너희들이 살 물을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아들을 주었는데 너희들은 왜 그것을 염려하고 있는 것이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역시 아들을 주신 그분이 내가 지금 삶에서 겪고 있는 고통을 허락하셨다면 이 고통 뒤엔 그분의 뜻이 있고 나를 연단시키는 그분의 선하신 생각이 있으니까 인내하자, 소망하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정반대로 하나님을 시험하고 다른 신들을 섬기면서 봐봐라, 하나님 이거 해결 못 하시잖아. 우상이, 돈이 이걸 해결해 줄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에 이야기합니다. 후일에 내 아들이 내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러니까 누가 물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후일의 사람들이 앞서 가르친 이 십계명이 무슨 내용입니까? 이거 내가 꼭 지켜야 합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우리 교회 다음 세대 혹은 가정의 자녀들도요, 똑같이 묻고 있고 물을 수 있습니다. 왜 내가 이 모든 것들을 지켜야 하나요? 엄마, 아빠, 선생님, 제가 왜 이 모든 것들을 지켜야 하는 거죠? 그러면 보십시오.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모든 걸 다 지켜라, 이렇게 대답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한국 교회가요, 여기에서 많이 넘어졌습니다. 뭐라고 답하냐면요, 이십일 절 이하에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그러니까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하나님이 시켰으니까 무조건 들어야지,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러이러한 구원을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셨단다. 우리들이 원래 이집트 땅에서 종살이, 노예살이를 하고 있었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원래는 모든 장자가 다 죽어야 되는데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에 발라진 집은 그냥 넘어가셨단다. 우리도 어린 양의 피를 발랐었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넘어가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 그렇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고 우리는 그분의 큰 구원을 어, 받았, 받았으니까, 그분은 큰 구원을 우리에게 베푸신 분이니까 그분이 하신 명령을 따르자. 다른 신들을 다른 신들의 명령을 따르지 말자. 이렇게 이야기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야기하라는 거죠? 복음, 즉 구원을 먼저 이야기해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오 절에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 가지 적용만 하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어, 우리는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순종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먼저는요, 복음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이미 하신 일, 이스라엘 백성 같으면 출애굽을 기억하는 거죠. 우리들은 뭘 기억해야 할까요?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분이 그러한 사랑으로 지금도 우리들을 돌보시기 때문에 그분 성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그분의 아들을 주셨는데 계속해서 우리를 돌봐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해되지 않아도 그분을 시험하지 않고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 자신의 직업이 목동이었던 사람이 시편 이십삼 편의 주석을 쓴 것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양을 찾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그들은 이리저리 뛰어다니기 때문에 발견하더라도 붙잡아 던지고 네 다리를 묶고 뒷다리를 모아 어깨에 메고 고군분투해야 한다. 예, 맞는 말이죠. 예, 자기 멋대로 막 지멋대로 하고 있는 그 양을 구하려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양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요, 묶어야 돼요. 말을 안 듣거든요. 그러니까 어깨에 들쳐매야 됩니다. 그런데요, 이 모든 과정들이 양의 입장에서는요, 폭력적으로 느껴질 수가 있어요. 왜 이 주인 녀석이 내 다리를 묶고 나를 어깨에 들쳐매고 왜 나 하고 싶은 대로 못하게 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나 사실은 그때요, 양은 제일 안전한 겁니다. 아까 그 주석가가 한 이야기 계속 읽어드릴게요. 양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가? 양을 어떻게 구하는가? 양을 땅에 던지고 묶고 집으로 끌고 간다. 그것이 양을 사랑하는 방법이다. 양은 사랑받을 때 결코 사랑받는다고 느끼지 않는다. 양은 안전할 때 결코 안전하다고 느끼지 않는다. 이렇게 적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이 삶에서 겪는 고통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한 가지 방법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들은 다 알지 못해요. 우리는 지혜롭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지혜로우십니다. 우리들은 전능하지 않죠. 그러나 그분은 전능하십니다. 그런데 내 생각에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 이 문제들 좀 이렇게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지만 해결해 주지 않는 것은요, 그분의 뜻이 있기 때문일 겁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을 신뢰하셔야 합니다. 그분이 하시는 일을 지금 눈으로 보면서 신뢰하지 못하시겠거든 그분의 성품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그분을 어떻게 신뢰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건요, 말씀드렸다시피 복음의 이야기를 기억하는 거예요. 자녀가 부모에게 왜 우리들이 순종해야 합니까? 엄마 아빠 왜 우리가 순종해야 해요? 라고 물을 때 부모는요, 단순히 그분이 명령하셨으니까 하나님이니까 순종해야 해 말하지 않는다고 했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은요, 어린 양의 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벗어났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모든 이야기를 완벽하게 이해하지는 못했을 거예요. 도대체 어린 양이 왜 피를 흘려야 할까? 왜 하필 어린 양인가? 그런데요, 한참 뒤에 어린 양이 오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요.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그분이 죽으심으로써 우리들이 보호를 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분이 죽으심으로써 우리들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우리들이 그분께 순종할 수 있는 이유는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분을 신뢰하시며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라라는 주님의 명령을 듣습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이 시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혹 우리의 처지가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처지를 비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상황이 나를 구해내시는 하나님의 손길일지도 모른다는 이 사실을 붙들므로 주님을 잠잠히 기다리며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매일 복음을 들으, 들음으로써 하나님께 더 잘 순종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매일 복음을 듣고 발견하고 기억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성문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마지막입니다. 오늘부터 수요일까지 교역자 워크샵이 있습니다. 교역자 워크샵을 통하여서 교역자들이 쉼을 누리고 새 힘을 얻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그 기간 동안 교회가 평안하게 하소서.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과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